구남로 주복이 약했던 이유가 그 물건들이 계속 끊임없이 나왔어. 그래서 매물 비율이 잘 줄어들지 않았거든요. 원래는 롯데캐슬스타도 그렇고 해배동도 그렇고 거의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그 비율이 나왔단 말이에요. 상당히 높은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내려온 것 자체가 이제 아하, 이제 나올 물건 다 나왔고 또 이런 비과세 시즌 이벤트가 해소가 되고 나면 실입주자들이 지금 들어와서 살지 또 이 년 뒤에 팔라고 들어온 건 아니거든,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물건 잠기고 나면은 요번 상승장에 조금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오를 수 있는 일밖에 안 남았겠나. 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이 뒤쪽으로 보이는 아파트가 해운대 롯데캐슬스타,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해운대 비스타 동원, 이렇게 주복 삼총사라고 불리우던 어, 부산의 기라성 같은 주상복합 어, 단지 앞에 와 있습니다. 올해 들어 수영구의 소폭 상승을 제외하고는 부산 주요 지역 해수동 남연진의 매물 호가들은 평평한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사실상 확정이 된 이천이십오 년 사월을 기점으로 해수동 남연진 매물 감소세가 삼 개월째 하락 중인 상황. 전세가는 평균적으로 한 삼천에서 한 오천 정도 올라왔네요. 올 상반기까지는 온천래미안, 양정자이 신축 입주장이 있었고 전세 공급이 그나마 있었는데 올 하반기에는 전월세 상승을 막을 수 있는 사실상 대책이 전무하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전월세 상승이 너무 많이 오를까봐 사실 걱정이랍니다. 오늘 갈놈갈 시리즈는 부산에서 입지는 대장급이지만 일반 상업지에 주상복합에다가 좀 빽빽하게 들어선 바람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해운대 구남로 오총사를 이제 다룰 타이밍이 되어서 와봤습니다. 이번 장에는 이유가 있는 수해 남동의 흐름 중에 입주 사 년차 비과세 물량 공세로 체급 대비 늦게 올랐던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도 갈놈은 갔었고요. 여기 구남로 주복 삼총사도 비슷한 이유로 보시면 되거든요. 눌려있던 이유가 해소되면 반등하는 건 당연한 수순이겠죠. 부산 내에선 비치 라이프, 쾌적성에 문화적 요소, 역세권 상권까지 모두 다 갖춘 이곳 부동산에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투자하러 왔습니다. 예. <laughs> 지금 해운대 주복 삼총사들이 지금 뭐 매물들이 완전 막 꽉꽉 쟁겨갖고 막 그냥 어? 난리 아닙니까? 말 안 하는 거 봐라. <laughs> 지금 나와 있는 매물로 올라가서 최근 시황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롯데캐슬스타 현관 입구입니다. 서른네 평 B타입 매물로 나와 있는 어, 호실이기도 하거든요. 롯데캐슬스타 거실 view. 오, 빵 뚫려 있는 지금 현재 지금 사십 층 이상의 지금 호실이거든요. 이쪽으로 쫙 빵 뚫렸는데 요 밑에 보시면은 저 제일교회 부지 요 보이시죠? 최근에 중동 내려 가지고 칠십 층까지 환경영향평가 또 심의까지 다 받아놓고 마지막에 시주들하고 지금 협의가 안 됐는지 사실상 무산됐다라는 중동 르엘. 와, 지금 올라와서 보니까 백삼 동에 지금 삼 호 라인인데 어, 나쁘지 않은데요. 이게 앞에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막힌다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소파를 이쪽에 놓고 해가지고 지금 사십 층대 넘어가면은 이렇게 멀리 이기대도 보이고 또 해변도 조금 보이고요. 칠십 층으로 다시 심의가 날지 안 날지도 모르고 사실 언제 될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일단은 지금 트여 있는 모습 좋습니다. 해운대 롯데캐슬스타는 이제 뒤쪽에 이제 타워형 식탁 공간이 많이 넓거든요. 그리고 이쪽에도 작지만 이면창이 있고, 아, 주방 공간하고 이렇게 화장실하고 작은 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중동 주복 삼총사 중에서는 구조가 상당히 좀 잘 빠진 걸로 롯데캐슬 인기 많았었죠. 드레스룸이 이렇게 조금 좁아지는 모습. 이렇게 지금 주상복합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물 비율보다는 나가는 라인만 좀 나가고 또 안 빠지는 라인은 또 안 빠지고 있거든요. 비과세 매물도 이제 같이 도래되면서 지금 이렇게 많이 쟁겨 있는 모습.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해샘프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해샘프는 지금 태박이 집에 놀러 많이 와가지고 아주 익숙한 공간. 이제 칠억 조금 안 되게 분양했었는데 대구 사모님들이 또 많이 주워갔던 그런 미분양 줍줍이 현장. 어 그리고 또 시세 차익도 좀 많이 보고 매도하고 많이 나갔던 해운대 센트럴 푸르지오 해샘프 서른네 평 C타입. 아, 이쁜데요. 판상형 타입, 이제 서른네 평 C타입인데요. 현관 입구에 보시면은 예, 신발장 이렇게 두 개가 연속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어, 호불호가 조금 있는 타입이기도 하고요. 어, 저 주복 삼총사 중에서는 조금 좁은 모습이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쭉 한번 볼게요. 화장실 컨디션 어, 괜찮습니다. 요즘 신축 컨디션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요. 첫 번째 방, 거실, 방, 뒤쪽에 방 해가지고 이게 쓰리 베이 같으면서도 조금 구조가 좀 독특한 구조가 있습니다. 거실 폭이 그렇게 광활하게 넓진 않은데 지금 보시면은 한쪽에서 이렇게 문을 열 수 있는 창문 부분 확인하시고요. 백삼 동의 삼십 층 이상 라인을 이제 보고 계신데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서른네 평 A타입 이쪽이 보는 라인이 지금 조금 더 어, 로얄, 로얄 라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떤 상업지라서 아파트가 새롭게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샘프는 이렇게 주방 싱크 공간이 상당히 넓고 이 부분이 지금 널찍해가지고 실제로 태박이 집 가보면은 한 십 인용 정도 되는 어, 식탁을 놓으면 예쁘거든요. 안방 사이즈 어, 적당하고요. 뒤쪽에 파우더룸하고 드레스룸, 드레스룸도 우리 경동님 뷰 오면 또 우리 경동남님 또 만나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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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이제 올 어, 상반기부터 사실 조금 터지는 느낌 좀 있다가 해트트릭 반응.
안녕하십니까, 경동남입니다. 예. 예, 예.
야, 요번에 또 해운대 주복 삼총사에서 나왔거든요.
해운대 중동 주복이 사실 뭐 같은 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laughs> 관심을 가지고 보게 돼 있는데 최근에 그래도 뭐 좀 좋은 거래들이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 십억 이상 넘는 거래, 심지어는 십일억 이상 넘는 거래까지도 나오고, 중동 주복 오총사가 되다 보니까 최근에 입주한 더원하고 경동님 비차는 사실 지금 비과세 구간이기 때문에 그죠, 일단 빼놓고.
거래가 없죠.
근데 해운대 라이프 어 계속 엄청 잘 즐기고 계시더만.
<laughs> 아, 저는 완전히 막 제대로 즐기고 있어요.
어, 진짜 와.
예, 이제, 이제 이틀 뒤에도 이제 송정에 이제 서핑 배우러 가고, 왜냐면 여기 해운대 서핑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허. 그렇죠.
부러워서 빨리 배우고 싶어가지고.
아, 나도 서핑 보드는 타보긴 타봤는데, 아, 올여름 한번 해보려도 너무 바빠가지고 이번에 한번 같이 가면 바다 수영 한번 한번 해보는 걸로.
예, 예, 예. 아, 예, 가시죠.
음, 오케이, 오케이.
저는 오늘 아침에 새벽에 바다 수영하러 갔는데 거기 진짜 시원하고 좋습니다.
음. 들어온 지 지금 한 일 년 딱 됐죠.
일 년 됐습니다. 예, 예.
어, 진짜 세, 살아본 후기. 어.
저는 백칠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동남님만큼 또 해운대 라이프를 또 즐기는 사람 또 없, 없거든요. 시간을 거의 뭐 한 시간 단위로 쪼개가지고 또 쓰시는 분이니까 <laughs> 지금 해운대 역 초역세권 라이프가 딱 걸맞겠다. 헤로스, 헤센프, 해비동 이 순서대로 사실 지난 장에서도 반응이 왔고 전고 좀 더 그 순서대로 또 나열이 됐었거든요.
예.
요번 반등장에서도 똑같은 또 흐름이 나옵니다.
아, 순서도 똑같이.
그렇죠. 이 세 단지가 팔백 세대, 오백 세대, 오백 세대 해가지고 한 천, 천팔백 세대 정도 되거든요. 사실 롯데캐슬 스타의 고가 거래를 주목하는 것보다는 반등하는 반응을 봐, 보는 거기 때문에 오늘 바닥부터 긁어오는 갈놈갈 시리즈 바로 출발해 볼게요.
이거 진짜 그 라이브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라이브지 바로.
아, 진짜 그랬어요?
어, 항상 그렇게 했는데.
아, <laughs> 아, 저는 미리 양이 구한 줄 알았습니다, 진짜.
아니야, 항상 바로 라이브야.
아, 진짜예요?
어, 어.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주시면 부산 아파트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소장님 오랜만입니다. 요즘 최근에 거래들이 조금 일어났더라고요.
네, 금매수로 많이 돌았어요.
구억 사천 나간 거는 거의 뭐 최근 거래 중에서는 제일 고가 거래던데,
고층에 사십 층대에도 팔억 중후반까지 가 있잖아요. 예.
그때도 제가 사실은 여기가 좀 저점이라고 항상 얘기하고 다니고,
계속 찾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초 이런 거. 아, 팔억 초. 제 손님 한 두세 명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주복 오총사도 금액대가 또 최소 팔억부터 십일억까지도 있으니까 그냥 무주택자가 갑자기 사러 오는 것보다는 내 집 한 채 팔린 사람이 이제 오잖아요.
안 팔고 있다가 선생님 팔렸어요 하고 와가지고 바로 다시 다 보고.
소장님, 제 손님들은 저는 해비동 좋다고 그래도 이런 이만한 가격이 세상에 어딨노. 희한하게 제 손님들은 해비동을 다 빼버리더라고요 그냥. 근데 소장님 말씀 들으니까 다 같이 헤센프, 헤로스, 해비동 다 보다가도 가격 좋으면 해비동으로 하긴 하네요.
일단 구조가 제일 좋아요.
해운대 롯데캐슬스타도 십억 넘는 거래가 지금 아홉 개나 났었거든요. 근데 한 십이억씩 호가 걸고 있다가 이제 쭉 내려오는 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동시점에 같이 확 일어나냐고 내 말은.
무슨 마치 약속하듯이 기다리다가 칠월 달에만 지금 벌써 한 네 개, 다섯 개 거래했단 말이에요.
그 타이밍이 좀
전세도 안 나갈 때는 이게 막 진짜 공실 쭉 있다가 또 나갈 때는 그런 거 있어요. 매매도 짜고 하는 건 아닌데 손님들이 오는 타이밍에 조금 몰려오는. 제가 볼 땐 조금 있다가 또 여기 몇 개 좀 빠질 게 있어서 막 그런 아래 자기 집들 팔리면
제일 좀 매물 비율이 높은 순서도 가고 거래량도 반응 순서도 그다음 해비동이 제일 늦었거든요. 이 중동 삼총사에서는 해비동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이게 또 운명이 갈려 있단 말이에요.
지금 다른 데는 앞에 들어올 게 있잖아요.
음.
해비동 같은 경우 이미 딱 세팅이 된 상태라서 그냥 이제 뭐 변수라고 하면 우삼 말고는 없을 것 같은데 우삼은 변수가 아니라 호재죠.
그렇지. 어.
예.
<laughs>
그러면은 제가 아무리 봐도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해비동은 싼 것 같다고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봐도 되죠.
하방 마지노선이지.
예, 예.
우리 해운대 중동 주보 오총사 중에서는 가장 하방 마지노선이 아닐까. 늘 칠십 층 그것도 지금 무산됐다 하지만은 또 상업지에 올라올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쪽으로 마리시티 쪽 방향, 도로 대로변 방향에 사실 그쪽에 조금 더 선호도가 있던데 어떤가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여기 삼, 사 층 바다 잘 보여요 지금.
헤센프랑 또 해비동하고 많이 비교하면은 헤센프는 또 해비동보다 좀 구조가 조금 조금 좁게 빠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새 헤센프도 사십칠 층에 십억 육천, 해비동보다는 조금 또, 아니 해비동보다 일단 나갔잖아.
네. 그 돈 주고 안 나가 안 하지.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혁신이나 장전 래미안이나 뭐 센텀파크라든지 해운대 자이 일 차라든지 대단지 아파트들은 이게 변별이 많이 심하지 않거든요. 여기는 주상복합이고 공간 간격이라든지 배열도 조금 높고 이러니까 조금 막힌다라는 앞으로 또 상업지의 어떤 그런 부분도 있다 보니까 좋은 것만 좀 찾고 안 좋은 것도 안 찾는 그런 조금 약간 양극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좋은 거 거래됐다가 또 낮은 거 좀 싸게 거래되면은 이게 하락으로 보는 사람들이
어,
그렇지.
있어요.
하락이
떨어졌다고.
그게 아니라니까.
아닌데. 저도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
지금도.
그렇지. 여기 주상복합들은 고층에 트인 거랑 저층에 트이지 않는 거랑은 얼마 차이로 봐야 됩니까, 소장님?
일억 이상 나고요. 분양가 자체도 차이 났어요.
음.
원래.
아마도 헤센프 그때 최저층이 사억대도 있었다.
어, 분양가가요?
그 고층이 육억 칠천이었거든. 헤센프랑 경동리인뷰는 해도 야 해비동은 하면 안 돼, 이런 이미지가 약간 있거든요.
자꾸 학교 얘기하더라고요. 초등학교, 해동초등학교 간다고.
네, 근데 뭐 해동초등학교 초등학교 더 좋아요. 여기는 막 위에 터지고 튀나 여기 셔틀 다 있고.
맞아요. 완전 가밀이라고 난리죠. 어차피 요도 해, 해운대 중학교 가잖아요. 네, 중학교 똑같, 똑같이 가는데.
어, 그럼요. 현대중학교, 현대 연수.
전 대임남이한테도 이거 해비동이 더 안 낫냐고 맨날 그랬는데. <laughs> 아, 저 진짜 좋게 봅니다.
해비동 괜찮다니까.
궁금한 게 이거 그 해비동 팔고 어디로 가십니까 보통?
우리 여기 이 동네 사람들은 작년부터 막 움직일 때 있잖아요.
예.
이게 젊은 사람들 거의 다 분양권 두세 개씩 들고 있던 사람들.
아. 그렇지, 맞아.
예. 그래가지고 이거 팔고 글로 집에 가고 그래가 작년에 그렇게 급매 다 던지고 간 거예요.
아.
그래 쭉 산다.
이미 다 들고 있는 거네. 예.
이 뭐
마찬가지 스타도 다 경동으로 옮기고 송도 힐스테이트 옮기고 뭐 입주하는 것마다 쫓아 사람들
이게, 음, 음, 어,
들이 예.
그 젊은 사람들이 갈아타기 한다.
아이고.
갈아타기 결국에
얘들이 실제로 또 빛을 발한 게 미분양에 있다가도 지난장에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이 조정지역 해제되면서 이천이십 년부터 빡 오르다 보니까
예. 예, 예.
어쨌든 어쨌든 다 조금 혜택을 봤어.
그때 투자 붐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롯데캐슬 스타 들고 있는 사람도 헤센프 한 개 들고 있고, 헤센프 들고 있는 사람도 피 주고 롯데캐슬스타 사고, 어, 해비동 들고, 서로 서로 이렇게 짬뽕 다 들고 있었던 거야.
예. 맞아요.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저거 사고 막 이런 식으로. 예. 그 경도
이 차 채 마지막으로 막
그렇죠.
걔들 다 던지고 갔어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지금 동네 래미안 아이파크처럼 사 년차 비과세 물건들이 같이 나와버리면서 가고
어,
음.
한 개를 또 털어야 되니까, 그러면서 하락을 부추겨서 이렇게 지금까지 온 거라.
예, 예. 급매로도 막.
근데 그게 지금 작년, 재작년부터 구남로 주복이 약했던 이유가 그 물건들이 계속 끊임없이 나왔어.
예.
그래서 매물 비율이 잘 줄어들지 않았거든요. 원래는 롯데캐슬스타도 그렇고 해비동도 그렇고 거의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그 비율이 나왔단 말이에요. 상당히 높은 비율이거든요. 그 지금 줄어가지고 뭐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려온 것 자체가 이제 아하, 이제 나올 물건 다 나왔고 이제 하나하나 없어져가만 가고, 또 이런 비과세 시즌 이벤트가 해소가 되고 나면 이제 한번 또 손바뀜이 된 거잖아요.
예.
실입주자들이 지금 들어와서 살지 또 이 년 뒤에 팔라고 들어온 건 아니거든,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물건 잠기고 나면은 요번 상승장에 조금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오를 수 있는 일밖에 안 남았겠나 이제 고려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 중동 주상복합들 놀림 받고 있어요. 자꾸 가격 안 오른다고.
이거 중요.
판매가 많이 빠졌으니까 이제는 저렇게 크게 움직일 만한 애들이 없어요.
예, 그래서,
그 정도는 없어요.
그렇죠.
저 경동이나 막 이렇게 그때 넘어가는 그런 거는 이제 없어.
어, 그렇지. 없고,
마침 여기 경동리인뷰 이 차 더원 입주장까지 같이 해버리니까 사실은 지금 지나고 보면은 그때가 제일 기회였지.
예. 기회네요, 어떻게 보면.
이제는 더 이상 악재나 리스크한 상황이 이제 없다라는 거죠.
예.
내년에 다가올 경동리인뷰 이 차도 사실은 입주장 막판에 실입주로 거의 다 손바뀜 됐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뭐 금방 또 팔고 나가려고 한 건 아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힘들게 고충을 겪었고 성장통을 겪은 이 중동 주복 오총사.
예, 예.
아니 근데 의외로 지금 전세수는 헤센프보다 더 작아.
해비동이 제일 작은 것 같은데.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최근에 싹 빠지고 지금 나와 있는 몇 개는 지금 나온 거고 싹 빠졌다니까요.
어,
원래 좀 공실도 있고 막 이랬는데 갑자기 다 빠졌.
어,
실제로 전세는 실거주 만족도거든요. 실거주 만족이 없으면 절대 전세를 안 가요. 아무리 싸도. 근데 그만큼 실거주 만족이 있다는 거지. 아.
여기는 전세 살다가 매매를 내가 많이 시켰어요. 그 정도로 만족도가 높아.
음. 야,
살아보니 괜찮네. 구조도 좋고 인테리어 내가 쫙 해놓으니까.
전세 사,
너무 넓고 좋네.
전세 살다가 매매로 전환되는 손님도 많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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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 저는
진짜 살기 좋단 말이네.
오.
<laughs> 지금 그러면은 그 해비동 제일 최저가가 얼마예요? 호가 나갈 만한 거.
팔 점 칠.
팔 점 칠더라고.
그러면 이제 실거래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지금 팔억 나갔잖아요. 그냥 팔 점 칠밖에 안 남았잖아. 걔가 팔 점 칠에 나가면은 칠천 올란 거네.
아, 그렇게 돼, 그렇게 보이겠네.
<laughs> 그렇게 봐야지.
<laughs>
롯데캐슬 스타는 지금 최하 매물이 구 점 팔부터.
아.
그 다음 헤센프가 제일 싼 게 팔 점 사, 팔, 오, 오히려 헤센프 제꼈네. 팔 점 칠부터네. 이야.
그러니까 밑에 싹 다 빠졌고 이제 팔 점 칠부터.
<laughs> 이야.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거래가 안 나오는 게 이게 가격이 올라간 것처럼 보여가지고 선뜻 못 하는 거야.
이제 실거주장이 그렇거든요. 금매 싹 빠지고 나면은 또 막 조금 이제 어 뭐지 하면서 또 기다렸다가
조금 뭐 또 조율해달라 할 끼고 그래 줄다리기가 있겠네. 네.
올 하반기 가을장에 원래 수순은 헤로스, 헤센프, 해비동이었는데 이게 순서가 서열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중동 주복 삼총사 오늘은 갈놈갈 시리즈를 찍었고 오늘은 해비동 위주로 조금 더 방송을 했었는데 다음에는 헤로스, 헤센프 부동산에도 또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해야지.
아, 제가 해요.
<laughs> 아, 그래.
같이. 안녕.
안녕.